관리하나? 보청기 생활. 내 귀가 되어버린 보청기. 태기형 보청기 사용 꿀팁.
오른쪽을 누르면 소리가 커지고 왼쪽을 누르면 소리가 작아지고 그렇게 해드려요.
어, 예, 예, 예,
네. 오른쪽 한번 눌러보세요. 띡 했죠?
어, 어,
조금 커졌어. 왼쪽 눌러봐. 띡띡띡 했죠?
예.
그게 원래 이제 다 세팅되어 있는 소리야. 왼쪽을 누르면 소리가 작아지고 오른쪽을 누르면 소리가 커지고.
그럼 또 눌러서 더 작아지고,
계속 세 번인가 들어서 누르면 작아지는데 그 이상은 또 안 작아지고.
안 되고, 또 오른쪽 키는 것은 세 번인가 돼.
그것도 세 번인가 그렇게 하고,
예,
말소리 알아듣는 건 제가 조금 더 잘 알아듣게 조절했어요.
예.
네, 됐어요.
됐어?
네.
뭐, 말소리 잘 들리네.
그게 확 조금 차이지. 그렇게 말소리 잘 들리는 구간에 그거 소리를 조절했어요.
됐어요?
네.
음.
굿모닝 보청기.
Good morning.